<laughs> 진짜 트라우마 걸렸어, 씨발. <laughs> 존나 무서워. <laughs>
말퓨리온! 그 상대는
아니, 한 번 이 방풀 의심 가는 이거 생기잖아. 텐션 확 떨어져.
아니면
방풀 하지 마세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 사람도 방풀인가? 막 이런 생각 들어. 한 번 들면.
예효 하스가 문제다. 클린 스이 유저였으면 바로 군단 룩삼 입에 바쳤다.
와우.
여긴 우리 숲이야.
또 토리지기 먼저 낼게요. 윤한빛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여긴 너무 무서워요.
좆같다. 벌써 좆같다.
도토리 받아라!
동전을 쓰는 게 맞을까? 맞아. 어? 아, 근데 2, 3짜리, 아, 잠깐만요. 손해다. 밥의 말이랑 끼게 냅시다. 그냥 얘는 끼게 아니니까 죽이고 끼게 2. 이러면은 얘도 끼개고 얘도 끼개거든요. 그리고 4턴에 보통 방밀이 하스일 내나? 4만짜리가 없잖아 보통. 여기서 영능 누르던데 보통. 아, 속공환생.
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이거 잠깐 생각이 안 난다 이거. 끼게 낼게요. 아니? 개사기긴 하네. 아, 버프가 없어서 근데 이거 너무 도움이 안 되는데?
이러면 어떨까?
이렇게 할게요.
네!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이것도 본체 칠 거 그랬나? 토큰이 좀 위니가 좀 장단이 다른데 그 겐치인데 저는 토큰이 더 센 것 같아요. 몰라, 그거 메타 따라 다 다른 것 같아. 그냥 덱 대 덱 이렇게 딱 보잖아요? 그러면 아니 솔직히 위닝모가 더 센 것 같아. 덱 대 덱으로 딱 이렇게 보면은 센 건 위닝모가 더 센 것 같긴 해. 이번엔 또 버프가 안 나오네. 버프 있어야 되는데. 제발 버프님 나와주세요. 아.
이젠 너무 늦었습니다.
야, 적어도 방찐들은 마근이라도 돌리자.
아씨!
지같은 가로쉬면상 보기 싫으니까.
쇼부 보자는데 쇼부 볼 각이 안 나와.
여긴 우리 숲이야.
뭘 해도 약해서. 씨. 올인이다. 영능 따윈 누르지 않아. 님들아, 저 진짜 개빡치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저 자동화 망치로 찍고 영능했을 때 열받는 게 아니라 감사했어요.
진짜 12시 방찐들은 항상 7코에 딱박사붐이 있는 거냐?
방밀이 없어서. 씨발.
무슨 테스트 카드냐?
너무 당해가지고 일반화로 방밀까지 쓸까봐 존나 무서웠는데 나 이 전사한테 좀 고마웠다. 진짜 씨발. 근데 방밀이 없는 대신에 이게 나와서 거의 동급이야. 진짜 짜증난다. 위치가 아예 의미가 없어요. 아예.
자연을 위해.
이길 수 있냐고요? 휘둘 두 번 나오면 <laughs> 제 방어 돌리는 거 없고요. 그럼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끝난 건 아니니까. 아니면 뭐 수패지 연군?
하스하면서 기계라는 단어가 싫어졌다. 양심 가출한 빡빡이 새끼들.
아, 욕 개받고 싶다. 아니 이게 이거 저거 올인. 미친 새끼 나왔다 저거. 아 진짜.
아씨. 휘둘리 한 번만 와주세요! 휘둘리 야푸님! 휘둘리 야푸님! 어? 내 머릿속에 이걸 쓰고 영능이랑 이걸로 이걸 때리니까 여기에 질리악스가 합체하는 상상이 나. <laughs> 진짜 트라우마 걸렸어, 씨발. <laughs> 존나 무서워.
과연 어떻게 할까?
2판 4판이다.
자연을 위하여.
전부 다 본체야. 아! <laughs> 아, 제발요!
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 자연을 위하여. 자연을 위하여.
혹시 이걸 누른 다음에 포를 어림도 없지. 난투 안 하면 되는데 말이야. 뭐하러 7마나를 써. 5마나를 쓰고 하수인 내면 되는데. 이렇게 말이야. 그러면서 폭탄을 넣어버렸네. 속공도 달렸고. 방패 올리는 거 없고 휘둘 두 번 뽑으면 이길 수 있어요.
청소 진행.
오케이, 방어도 안 나왔어요. 이터면 브렉이면은 근데 휘둘 야포 영능한 다음에 야포, 그러니까 본체로 먼저 친 다음에 4뎀 하면은 방어도 올라와도 죽잖아, 맞죠? 이거 그러면 본체 치면은 너무 티나니까
자연을 위하여.
이거 들어놓자.
질리악스 힐, 아니 근데 질리악스 나오면 어차피 져가지고 질리악스 각본 건 아니고.
이건 박물관으로 가요.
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.
키키읓 사냥꾼이었으면 왕 크루시 써서 이미 이겼음. 키키읓 냥꾼 사기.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오케이, 인정하겠습니다. 지금 메타, 아, 인정 못해요. 이건 전사가 씹새끼예요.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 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 Is this what we become? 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